안녕하세요. InsightPro 진행을 맡고 있는 안인호 박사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면서 후회해 본 적 없으신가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신경 써야 할 문제들이 많이 생기죠. 오늘 다룰 주제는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중장년 이후에 꼭 알아두어야 할 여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을 놓치신다면 나중에 큰 후회를 남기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인생 후반의 준비는 미리 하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생활을 안정적으로 지켜줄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대안을 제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는 의료비 파산 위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의료비는 점점 더 큰 부담이 됩니다. 중장년 이후에는 고혈압이나 당뇨, 심장질환, 암 등의 만성질환과 중증질환이 증가하여 지속적인 치료와 약물관리가 필요합니다. 국민건강보험이 있더라도 비급여 항목과 본인 부담금이 커져 예상치 못한 의료비 부담으로 인해 파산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엠알아이나 비보험 약제 등 고가의 비급여 항목은 큰 경제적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현실적인 방법은 건강보험 산정특례 제도입니다. 중증 질환이 있는 경우 이 제도를 통해 본인 부담금을 십 퍼센트 이내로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암이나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 등이 있는 분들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저소득층 환자들을 위한 중증질환 재정지원 제도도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의료비 부담을 크게 덜 수 있는 중요한 제도들이므로 해당하는 경우 미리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치매 및 인지능력 저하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중장년 이후에는 치매와 같은 질환으로 인해 재산관리나 법적 권리를 제대로 행사하지 못할 위험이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고령자들이 치매에 걸리면 자신이 소유한 재산을 관리하지 못해 사기 피해를 보거나 가족 간 재산 분쟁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성년 후견 제도가 있습니다. 이 제도를 통해 치매로 인해 본인이 재산을 관리할 수 없을 때 법원이 후견인을 지정해 법적, 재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후견인을 미리 지정해두면 치매로 인해 본인이 의사결정을 할 수 없을 때에도 재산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치매 안심센터에서는 조기 진단과 예방 프로그램을 통해 치매 환자와 가족들에게 필요한 지원을 제공합니다. 치매 안심센터는 전국에 설치되어 있으므로 가까운 센터에서 정기적으로 인지능력 검사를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부양부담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녀들이 자신을 돌봐줄 것이라고 기대하지만 현실적으로 자녀들이 경제적, 시간적 여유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자녀들이 멀리 사는 경우 부모의 돌봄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럴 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는 신체적 어려움을 겪는 중장년층 이후의 사람들에게 일상생활 지원과 정서적 교류를 제공하며 자녀에게 의존하지 않고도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독거노인 종합지원센터를 통한 지원도 중요한데 여기서는 정기적으로 자원봉사자들이 독거노인들을 방문해 안전을 확인하고 필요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장기요양보험 재가 서비스를 통해 요양보호사가 자택에 방문해 간호와 식사 준비, 일상생활 지원을 해줌으로써 자녀 의존 없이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네 번째는 배우자 사망 후의 재정적 파탄 문제입니다. 배우자 사망 후 재정적 파탄은 큰 위협입니다. 사전에 재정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배우자가 사망한 후 재산 분할이나 상속 과정에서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가 갑자기 사망했을 때 상속세를 내지 못해 재산을 잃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사전 상속계획을 세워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미리 재산 분배 계획을 세우고 유언장을 작성해두면 배우자가 사망한 후에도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속세 및 재산 분할에 대한 세무 상담을 통해 세금 문제도 미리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노후 파산 위험입니다. 은퇴 후 고정소득이 사라지면서 많은 분들이 노후 파산 위험에 직면하게 됩니다. 국민연금과 퇴직연금만으로 생활비를 충당하기엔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자녀 결혼 자금이나 무리한 부동산 투자로 인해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연금저축과 주택연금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주택연금을 통해 자산을 매각하지 않고도 주택을 담보로 생활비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금융복지상담센터를 통해 부채관리와 재정계획을 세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상담센터에서는 재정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장년층 이후의 사람들에게 부채 조정과 재무계획 수립을 지원해 노후 파산을 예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보호망이 부족한 데 따른 문제입니다. 은퇴 후 사회적 고립과 응급상황에서의 대처가 미흡할 수 있습니다. 많은 고령자들이 혼자 살면서 사회적 연결망에서 멀어지고 건강 문제나 응급상황이 발생했을 때 도움을 받기 어려운 상황에 놓이곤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으로는 독거노인 종합지원센터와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 서비스들은 정기적인 방문과 전화 확인을 통해 독거노인들의 안전을 확인하고 응급상황이 발생했을 때 즉각적인 대처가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응급안전 안심 서비스를 통해 독거노인의 주거 공간에 응급알림 장치를 설치해 응급상황 발생 시 빠르게 구조 요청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생명과 직결되는 응급상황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여섯 가지 대책들은 중장년 이후의 생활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방안들입니다. 이 대책들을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나중에 큰 후회를 남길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이러한 대안들을 검토하고 대비하셔서 안정된 생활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